캐리어 끌고 어디 갑니까?
다리를 이쪽 했는데 지금은 되겠나?
잭거리가 뭐.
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근무 시간은 기자 김천수입니다.
제주공항에 내렸고요. 김희선 몸국 점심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김희선 제주 몸국 그리고 고등어 구이.
뚝배기가 없다.
그럼 내가 볼게.
하나, 둘, 셋.
같이 찍자, 주야.
하나, 둘, 셋. 용두암.
당신 찍어줄게.
용두암.
아니요. 그게 용머리 같네.
아니다. 이거다, 이거 오른쪽 있는 거. 오른쪽 있는 거 저거라고. 여기가 사진 더 잘 나오네, 아까 그거보다.
저쪽에서 데려다 줄 텐데.
왜 흑돼지를 물라 하노? 소라에 소라구이 소라해
제주도는 흑돼지다.
소라해.
내도 찍어줘, 여보.
어이.
이제 이 구경하고 가자. 숙소에 짐 좀 풀고 집으로.
엄마 같이 찍어줄까?
그래, 당신도 해라. 지정이 보고 찍어라 하고.
한번. 와, 터널이다. 빗방울 떨어진다, 한 방울씩.
그러니까 좀 흐리네.
이 동네 오니까 비가 오네.
한 방울 떨어진다.
아까 안개가 져 있다.
저 아까 우리 있은 데하고 요하고
차이 난다.
참 좋다. 나 이런 데 참 좋아한다. 동곳에. 하라.
뭔 나무고, 이건 단풍나무는 아닌데.
안개네, 안개. 좋네.
침대 3개. 바다 보이니? 바다를 본 돼지.
줄까? 고기 이거면 먹는 거 아이가?
한 잔 먹어도 된다. 한라산을 주시오. 받으시오.
물은 지정이 니 쪽에라. 아, 요 놓고. 오사리는 요 굽는 기제.
지정에 뭐 음료수를 먹든가, 물 먹기가.
이리 해야 살이 빠진다. 당신 몸심해.
한잔 하자. 니는 물로 건배를 해라. 자, 아, 건배.
안주 안 익었는데 먹기가 건강을 위하여.
아, 퇴사를 축하한다.
축하한다. 당신은 내하고 운동하기로 약속 지키라.
네.
이게 좀 향이 진하다, 그자?
순하네, 순한 맛이니까. 순한 맛이라고 적혀있지만. 안 독하네. 아, 순한 맛.
아, 이거 한라산도 순한 맛이 있고 강한 맛이 있나?
올려드릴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강한 맛을 시키긴데.
아, 됐네, 이 사람. 다 먹고 밥은 뭘 먹어야 돼?
뭐, 돌솥 비빔밥도 무 사고 이란다.
나중에 된장찌개도 있고.
돌소? 바다를 본 돼지.
네, 저희 설명 한 번만 도와드릴게요. 고기는 몇 번만 더 뒤집어서 드시면 되시고요. 고기 다 익으시면 고사리, 미나리, 묵은지에 모조림 소스 찍어 드시면 맛있는데 소스 안에 멸치도 있으세요? 그래서 멸치랑 꼭 한번 같이 싸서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제주도 와서 그렇나 꼬다리 이런 게 눈에 간다.
술이 연하네. 한라산이.
꼬다리, 아, 술이.
술.
나 부장님 전화 와서 전화 준 거지.